안녕하세요, 하영이입니다. 라클이도 많이 자랐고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라클이는 기분이 좋으면 발 돌리는 습관이 있다 하네요. 귀엽죠? 내일은 라클이가 할아버지 할머니를 두 번째 보는 날입니다. 라클이가 뿔을 하는 날에는 비가 오는데 큰일이네요. 라클이도 내일 시골 가니까 기분이 좋은가 봐요. 멀리까지 차로 이동해야 하는데 오늘 하루 종일 뿔을 외치네요. 어김없이 비가 오네요. 라클이를 기상청으로 보내야 하나 고민이 됩니다. 하지만 고향 가는 길은 항상 기분이 좋아요.
아이고 신났다.
할머니가 라클이 많이 자랐다고 좋아하시네요.
<laughs> 아이고 신나. 아이고 잘 웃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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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지금 요 할머니 얼마나 이뻐 벌써.
아이고 좋지야.
할아버지는 아직 어색한가 봐요.
아이고 아이고 신나.
멀리에서 바라보고 계시네요.
아이고 건이야, 건이야 거기 뭐 있어? 할아버지. 아이고 아이고 누구야? 누구야?
아, 봐봐. 이게 뭐야 이게?
라클이가 할아버지를 어색해하네요.
예. 건이야, 이리 와봐. 봐봐.
오늘 안에는 친해질 수 있을까요?
할아버지. 아니야.
세우게 생겼어. 세우게 생겼어.
우와! 걸음마도 잘하네요.
신났어. 엄마 신났어.
아빠 보고 싶어서?
아빠 한번 보고.
응.
Hello.
아이고. 아이고 좋아. <laughs>
손잡기 성공! 이런 좋은 날에 술이 빠지면 안 되겠죠? 가까운 식당에 들려 같이 식사를
당신은 조금 먹고?
뭐죠?
하기로 했습니다.
떠나서도 안 먹었잖아.
그러니까 왜 안 먹냐고.
치고 싫어해, 미역국이나.
라클이도 맘마 먹고 있네요.
뭐 먹어라.
음식은 여럿이 먹어야 맛있죠?
먹고 댕겨. 내가 먹을게. 밥을 먹어야지.
응? 점심.
점심. 대작.
라클이는 엄마 편하게 식사하시라고 혼자 맘마 잘 먹고 있네요.
이 깡은 안 돼. 또 뭐, 맵돌 포고 카페 최고 좋아. 이렇게 생겼어. 봐봐.
하지만 얼마 못 가서 라클이 엄마는 라클이를 안고 밥을 먹는 묘기에 가까운 스킬을 보여줍니다.
맹물은 한가득
밥도 먹었으니 이제 카페에 커피 마시러 왔습니다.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 eyed, got me starry eyed. Losing all my focus. I
라클이는 할아버지와 즐겁게 노네요.
golden baby, get me high. Touching me like lightning, yeah. Keeping it exciting. You know exactly what to do to blow my mind.
그래도 엄마 품이 좋죠.
From another planet, I've never felt like this. I don't know how I ever survived without it. I'm starry-eyed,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 eyed, got me starry eyed. This bed is out of space, just keep painting constellations. You cover me in glitter till I'm shining bright. I never wanna leave the sky. The way you made me feel alive. I was in the dark and baby, you're
가끔 엄마가 라클이랑 놀아주는지 라클이가 엄마랑 놀아주는지 구분이 안 갈 때도 있습니다.
I'm starry-eyed, got me upside down, spinning 해봐, 해봐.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eyed, got me starry-eyed. Couldn't fight if I wanted, flying to places that I never thought I could go. You're a meteor shower, falling down all over me, yeah, you're making me glow. Couldn't fight if I wanted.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라클이가 힘들어하니까 밖에 더 있을 수 없어서요.
<laughs> 연세가 좋구만.
할아버지랑 많이 친해진 것 같죠?
아, 먹었어.
이러다 할아버지 바라기가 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그래, 아직도 잘만 자라.
라클이는 한 번도 파인애플을 먹어본 적이 없는데요. 오늘 처음 도전해 봅니다.
아니,
이런 맙소사!
맛있다.
맛있다. 먹어보세요.
<laughs> 맛있는 기분에 뺏어가네.
하지만 맛있나 봐요.
맛있나 봐.
이제 혼자 먹으려고 하네요.
할아버지 바지에 침 다 흘리고, 잉?
이도 두 개밖에 없는데 말이죠.
괜찮아. 야, 씨모.
빨고 있나?
<laughs> 네가 시하고 네가 하고 있어?
빨고 있나?
응, 있잖아.
어때?
맛이 어때?
먹을만해? 먹을만하나 봐.
응, 침을 치시는 거야.
막 와. 막 앞으로 막 달려와. 막 호랑이처럼 막 와. 응? 엄마? 먹을만하나 보네.
아쉽지만 다음 만남을 약속하고 다시 집으로 출발합니다.
주문하고 뭐 해주고 시작해.
건강하시면 돼요.
안 싸우시면 됩니다.
평범한 일상이지만 하루하루가 특별한 라클이 이야기였습니다.
안 싸우셔야지 우리가 오기도 좋고.
정이 잘 가.
갈게요. 예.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
나오지 마세요.
갈게요.